안녕하세요. 조아꽃입니다. 아유, 비가 이렇게 계속 내리고 있네요. 바람이 많이 안 불어서 이렇게 많이 들이치지는 않은데, 제가 어, 여기에서 지금 좀 비 맞출 애들 또 바닥에다가 이렇게 꺼내가지고 비 좀 맞추고 있고요. 아, 한동안 이런저런 일 때문에 좀 우울한 그런 게 있었는데, 이렇게 앉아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다육이멍 비멍 <laughs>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어, 한여름에 어, 어저께까지만 해도 엄청 더웠는데 오늘 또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비 바람, 어, 빗속에서 바람이 약간씩 불면은 시원하면서 아, 또 이러고 있으니까 또 행복하네요. <laughs> 음, 아이들이 많이 뭐 좀, 좀 물러서 가는 애들도 있었고 타서 또 간 애들도 있었고 그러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남아있는 애들이 아직 이렇게 많아요. 어, 다육이 밭이에요, 밭. 이렇게 많고 또 저 이렇게, 이렇게 에어컨, 아이고, 얘는 파라솔을 제가 이렇게 어, 해가 많이 오는 날이라든지 오늘같이 비 오는 날은 제가 앉아 있을 요 부분에 파라솔을 이렇게 켜놓고 앉아 있어요. 거기 자꾸 여기 머리가 부딪혀 가지고 아픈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아저씨가 이렇게 <laughs> 머리 부딪히면은 아프지 말라고 테니스 공을 이렇게 박아줬어요. 아무튼 여기 이렇게 지금 애들 쳐다보면서 여기에도 있죠. 저기는 어, 콩분 애들, 저기는 거의 그냥 계속 저렇게 오는 비 다 맞추고 있는 애들이에요. 그러니까 콩분의 애들이 엄청 얼굴을 키우고 있는 것 같아요. 음, 콩분이어서 그런지 애들이 잘 자라지를 못했거든요. 근데 엄청 애들이 어, 얼굴을 많이 키우고 있어요. 어, 요 앞에 있는 얘네들은 지금 비 맞으라고, 아, 우즈목하고 문가드니스 철화, 얘네들 지금 비 맞으라고 좀 이렇게 내놨고요. 여기 있는 콩분들은 이 자리에서 올여름을 다 나고 있습니다. 오는 비 다 맞아도 얘네들은, 어머, 지금 비가 엄청 갑자기 많이 오기 시작했네요. 이렇게 앞이 안 보일 정도로 비가 갑자기 많이 와요. 어, 이 테이블도 요렇게 애들도 이렇게 많이 있고, 뭐 간 애들도 있지만 이렇게 남아있는 애들도 많이 있습니다. 여기도 있고 저쪽 뒤에 또 테이블 두 개나 있고 얘네들을 열심히 돌봐야겠지요. 오늘은 집안일도 안 하고 지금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멍 때리고 있네요. <laughs> 제일 행복한 시간이에요. 어, 이 유기들, 다육이를 안 만났으면 제가 이 시간에 뭐 하고 있었을까요? 어, 애들도 다 컸고, 그러니까는, 음, 친구들도 제가 이쪽으로 나와서 이사를 나와서 친구들도 좀 멀어지고 이러면서 우울한 시기에 제가 이 다육이를 알은 거죠. 그리고 마침 그때가, 음, 코로나 막 시작하는 이십 년도 초반 그때 딱 시작해가지고, 어, 얘네들을 안 만났으면 아마 코로나 시기도 굉장히 우울하게 보냈을 것 같아요. 근데 얘네들을 알면서, 어, 어, 얘네들 사러 다니고 분갈이 해주고 농장 여기저기 다니면서 여행 삼아 다니고 그러면서 그 코로나 시기도 잘 지나왔던 것 같고요. 이렇게 뭐 이 비를 맞추면은 맞추고 난 뒤에 또 애들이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는 몰라도 그래도 요렇게 빗물 먹고 있는 애들 보고 있으면은 마음이 뿌듯합니다. 뭐 이 태풍이 지나가고 나면은 또 불볕더위가 와서 얘네들을 어떠한 상황이 될지 모르겠지만, 아, 여기가 제가 옥상이라는 그런 환경을 믿고 얘네들을 이렇게 비를 맞추고, 어, 있습니다. 뭐 얘네들 비를 맞춰도 또 이 옥상이라는 환경이 또 바람도 잘 불고 하기 때문에 작년, 재작년 제가 지나온 바로는 그렇게 크게 문제는 없었어요. 근데 올해가 유달리 조금 얘네들한테 좀 시련이 많은 해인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잘 버티겠지요. <laughs> 혼자 아, 집에 내려가기 싫어서 <laughs> 이러고 앉아서 얘네들 쳐다보면서 멍 때리다가 카메라를 켜봤습니다. <laughs> 아, 비 오는 소리도 좋고요. 저는 좀 더 멍을 때리다가 비멍, 다육이멍 때리다가 내려가 볼게요. <laughs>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